지금 뉴욕은 새벽입니다. 그렇지만 경호원들이 저녁 생각하면 진땀 흘리면서 잠 못 이룰 텐데요. 문재인 대통령이 차 한참 밀리는 뉴욕 한복판에서 결국 내렸습니다. 아예 도보로 동포 간담회장에 갔던 그 모습으로 보시겠습니다.
어떻습니까? 이만하면 우리 대한민국 동계올림픽 개최할 만한 나라 맞죠? 또 이 정도면 제가 평창 명예홍보대사라고 할 만합니까?
화면에서 보셨던 것처럼 온통 도로를 많이 막아놔가지고 교통체증이 상당했습니다. 아예 뚜벅이 외교를 하겠다 문을 열고 나선 장면, 교민들이 덕택에 대통령을 만날 수가 있었었는데요. 성격이 원래 급하신 분은 아닌데 교포들에게 달려가시면서 풍덩 몸을 맡기신 격이 됐어요.
그러니까 지금 오늘 유엔이 지금 총회 시즌입니다. 그렇다 보니까 각국의 정상들이 지금 다 뉴욕으로 지금 맨하탄으로 몰리고 있거든요.
네.
그래서 오늘 같은 경우는 이제 정말 차들이 꼼짝하지 않을 정도로 이게 교통 체증이 있어서 문재인 대통령뿐만 아니라 뭐 마크롱 대통령도 차에서 내려서 뛰어가고 뭐 다들 뛰어서 이제 유엔 본부라든지 행사장으로 갔다고 합니다.
네. 음. 아, 그랬군요.
그래서 아마 기자단들도 사실은 이제 전부 다 짐을 차에 놔두고 취재할 정도로 굉장히 오늘 붐볐고, 특히 이제 오늘 같은 경우는 이제 문재인 대통령이 평창 동계올림픽 관련한 설명회와 함께 교민들을 만나는 자리가 있었습니다.
음. 네. 네.
그래서 아마 그 자리에도 상당히 좀 늦게 참석하신 것 같은데, 어쨌거나 오늘 맨하탄 거리를 대통령과 함께 저렇게 참모들이 뛰어가는 그런 모습들을 좀 볼 수가 있었습니다.
음. 문 대통령다운 행보가 드디어 또 한 번 드러난 건가요?
그,
예.
네.
예, 예, 그, 문 대통령이 뭐 꼭 저기 어울리고 싶어서 그랬다기보다는 지금 말씀하셨던 대로 또, 예, 구테흐스 그 사무총장하고 또 만날 시간이 또 뭐 급박하고 그래서 좀 늦었다고 그래요.
아, 그럼요. 네. 네.
거기도 한 십팔 분쯤.
네.
예, 그 이렇게 되니까 한 세 블록을 걸어갔다는데 잘 됐죠, 뭐. 그래, 왜냐면 지금 그 앵커 말씀하셨던 대로 그, 예?
그러니까요.
그 뉴욕의 교민들이 대통령 저 보겠다고, 먼 빛으로라도 보겠다고 모여, 모여 있었을 텐데 대통령이 직접 나, 저 거기 나타났으니까 얼마죠.
음. 네.
그래서 뭐 저 이 셀, 셀카도 찍고 저 이 그 뉴욕 교민들한테는 큰 선물이 됐다 이렇게 말할 수 있겠네요.
네. 네.
예.
만찬 간담회까지 이어졌던 교민들의 환호였었습니다. 조수미 씨 축하 공연도 이어지고요. 평창 잊지 말아달라라고 하면서 마스코트도 사무총장에게 주지 않았겠습니까?
예. 예.
뭐 지금 그 평창에 대한 이야기들도 많이 나왔습니다만 사실은 유엔 사무총장을 만나서 가장 크게 얘기하고 싶었던 것은 북핵 문제 해결에 있어서 유엔이 좀 동참해달라라고 하는 이야기였을 겁니다.
네.
그리고 뭐 조만간 있을 대통령의 연설에서도 그런 내용들이 이제 기조로 많이 담기겠습니다만, 어, 사실 이제 이 상황에서 대통령의 고민이 참 깊어지겠다.
네.
여러 가지 생각하셔야 될 것도 많고, 뭐 공항 그 출국하는 장면에서도 잠깐 그 화면의 모습 때문에 사진 때문에 원형 탈모가 온 게 아니냐 뭐 이런 이야기까지 막 있을 정도로 있었는데, 뭐 물론 그 내용은
네. 음. 평소에 위원님이 보셨던 문 대통령은 저게 원형 탈모입니까?
<laughs> 비서실에서 뭐 공식적으로 발표를 했습니다만 그 사진상에 약간 그렇게 보여서 원형 탈모처럼 보였다.
흰머리입니까? 네.
근데 원래 흰머리가 살짝 비친 거다 이제 이렇게 말을 했는데, 지지자들이나 이 상황을 바라보는 국민들이 아 진짜 대통령 요즘 많이 힘드신가 보다라고 하는 것에 대한 공감 이런 것들이 좀 있었던 것 같고, 실제로 대통령도 유엔을 가시면서도 많은 고민이 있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네. 음. 네. 네. 변호사님 어떻게 보셨었어요?
<laughs> 뭐, 저 에스엔에스 처음 저도 봤었어요. 근데 진짜 한 달 만에 어떻게 저렇게까지 빠졌냐라는 얘기들을, 걱정들을 많이 하시더라고요.
네. 음.
그러니까 아직까지는 뭐 문재인 대통령의 지지율 자체가 굉장히 높다라는 게 그런 데서도 반증이 되는 게, 우리 삼, 대통령의 외모에 대해서 이렇게 저렇게 말하는 것 자체가 그다지 뭐 탐탁한 일은 아니지만, 지난번에 다른 것도 아니고 머리 문제로 여러 번 화제가 됐지 않습니까?
네.
박 전 대통령의 머리, 또 이정미 전 헌법재판소 권한대행의 머리 뭐 이런 얘기 있었는데, 아직은 국민들이 저런 모습을 보셨을 때 열심히 일하는 모습으로 보고 있다는 것은 변함없는 신뢰를 보내고 있다는 반증이겠죠.
네. 네. 문 대통령이 이렇게 자리를 비운 사이에 외교안보 라인에는 도대체 어떤 일이 벌어지고 있는 걸까요? 오늘 한국일보 만평을 보면은요, 정작 힘을 합쳐도 모자랄 이 북핵 위기 엄중한 때에 권투 일 라운드가 펼쳐지고 있습니다. 문정인 대통령 통일 외교안보 특보와 송영무 국방부 장관의 지금 한동안의 해프닝이 있었었는데요. 결국 청와대에서 엄중 경고를 했습니다. 특보가 아닌 장관 말이죠. 특보도 경고를 했나요? 장관에게 경고를 했죠.
네, 송영무 국방장관한테 경고를 했다고 볼 수 있는데요. 뭐 어제도 제가 이 시간에 잠깐 말씀드렸지만 송영무 국방장관이 문정인 특보를 굉장히 겨냥해서 좀 거친 언사로 좀 비판을 했었는데 그것에 대해서 청와대가 주의 조치를 하겠다 이제 이렇게 얘기를 했는데요.
네. 네. 음.
그러니까 주의 조치를 한 내용을 보면 두 가지 의미가 여기 담겨 있다고 저는 생각합니다. 주의, 주의 조치를 하면서 뭐라고 얘기했냐면은 국무위원으로서 적절하지 않은 표현, 그리고 또 하나는 조율되지 않은 발언으로 정책적 혼선을 야기했다.
네. 음.
이렇게 두 가지를 지적을 했는데요. 이 국무위원으로서 적절하지 않은 표현이라고 하는 것은 오늘 민병두 의원이 지적을 했던 것처럼 대통령 인사권에 관련돼 있는 문제를 건드렸다.
네.
이렇게 보입니다.
네.
왜냐하면 어제 송영무 장관이 얘기를 하면서 특보 같지 않다 뭐 이런 식의 표현들을 사용했거든요.
네.
근데 대통령이 임명한 안보특보에 대해서 특보 같지 않다고 얘기를 하면 대통령이 안보특보를 잘못 임명했다는 얘기로 비춰질 수밖에 없지 않겠습니까?
음.
그러니까 이른바 대통령의 고유 권한인 인사권까지 지금 국방부 장관이 건드렸다고 하는 점에서 뭐 문재인 대통령 입장에서도 상당히 불쾌할 수밖에 없는 문제였다 이렇게 보이고요.
네.
두 번째로 조율되지 않은 발언이라고 하는 표현은 사실은 국방부 장관으로서 지금 통일부가 얘기해야 될 얘기를 지금 대신 나서서 해준 거나 다름이 없는데 북한의 인도적 지원 팔백만 달러 해주겠다 이제 이렇게 얘기를 했다가 지금 이제 타이밍을 조절하고 있는 상황이라고 볼 수 있는데 그 부분에 대해서 굉장히 시기가 늦춰질 것 같다, 뭐, 뭐, 아, 그렇게 들었다 이렇게 이런 식의 표현을 사용했는데요.
네. 음. 네.
이것도 어찌 보면 국방부 장관으로서 이 발언할 정도의 어떤 그 범위를 좀 벗어났다고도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네.
물론 뭐 속내에서는 여러 가지 이제 복잡한 얘기들이 있을 수 있겠지만 그런 점에서 이번 참에 여러 가지 잡음이 나오기 전에 좀 국방부 장관한테 주의 조치를 주는 것이 좋겠다 이렇게 판단을 했던 것으로 보입니다.
조금 전에 봤던 삽화는요, 이 국민의당에서 말리는 시누이처럼 아니 그럼 둘 중 한 사람 손 들어줘라라고 하면서 마치 권투 경기 보듯이 네. 이야기를 하던데요. 지금 김명수 그리고 송영무, 문정인 특보까지 이거 살려줄까 말까 아카시아 꽃잎 하나씩 떼면서 뗄까 말까 말까 뗄까 하는 국민의당의 모습까지 야당의 관전편은 날로 격해지고 있는 것 같습니다.
네. 일단 뭐 그 말씀을 드리기 전에 이게 지금 청와대의 윤영찬 소통수석이 이제 문자 메시지를 통해서 청와대가 이제 경고했다라는 투로 이제 이야기를 했거든요.
네.
제가 좀 절차적 문제를 좀 문제 삼자면 일단 송영무 국방장관은 국무위원입니다. 자, 국무위원을 통솔하는 사람은 내각의 총리가 통솔하게 되죠.
음. 네.
만약에 이제 이런 총리, 어, 국무, 어, 국방장관의 뭐 어떤 발언에 문제가 있었다라면 총리가 일단 나서서 이야기를 했어야 됩니다. 자, 그리고 청와대에서 이야기를 하자면 청와대에서 사실은 송영무 장관을 질책할 수 있는 사람은 단 한 사람입니다. 바로 대통령밖에 없습니다. 자, 그러면 이 사안 자체가 이게 굉장히 중요한 경고거든요.
네.
예를 들어서 아까 그 김성환 평론가 이야기했지만 정말 두 가지 핵심적인 사항을 건드렸단 말입니다. 그러면 이걸 국방부, 즉 우리 군의 대표인 국방부 장관을 경고하자면 자, 문재인 대통령이 뭐 전화를 걸어 직접 이야기를 했다든지 이런 식으로 표현이 됐어야 되죠.
음.
근데 아무 주체가 없습니다. 청와대가 예를 들어서 국방부 장관을 뭐 이렇게 경고했다. 그럼 청와대에 누가 했냐는 것이거든요.
네.
자, 임종석 실장이 했습니까? 윤영찬 수석이 했습니까? 그 주체가 없다는 것이고 국무장관이 이렇게 질책을 할 때는 분명히 주체가 있어야 됩니다. 그만큼 책임이 따르는 것이고 그러면서 볼 때는 청와대에 저는 이런 경고 자체가 과연 무슨 메시지를 담고 있고 또 어떤 절차적 문제가 있는지 굉장히 큰 저는 실수를 했다고 보고 또 하나는 그동안 문정인 그 특보 같은 경우는 한 다섯 차례에 걸쳐서 청와대나 정부의 입장과 다른 입장을 표현한 적이 있어요.
네.
그때마다 청와대는 교수로서 한 이야기다라고 옹호를 했습니다. 자, 그런데 이번에는 송영무 장관에 대해서 저렇게 이제 구체적인 경고를 했다는 것이거든요.
네.
그러면 청와대 입장은 과연 문정인 특보를 옹호하는 것인지 아니면 송영무 장관을 불신임하는 것인지 좀 그것에 대한 분명한 입장들이 좀 있어야 될 것이다. 저는 이렇게 지적을 하고 싶습니다.
네.
지금 한반도 상황과 관련해서는요, 두 분이 이렇게 격한 발언을 오고 가고 할 때가 아닙니다. 문특보나 아니면은 송 장관 말이죠. 미국에서 받은 이야기가 정말 많다. 이야기하고 싶은데 할 수 없어서 갑갑하다고 하던데 오늘 전해진 소식 중에 따르면 한반도에서 군사작전을 시작하기 전에 주한미군을 먼저 철수시키는 일명 소개작전의 책임자 두 사람이 한반도에 온 것을 두고 한꺼번에 두 사람이 온 적은 거의 없었기 때문에 이게 무엇일까라는 많은 분들의 관심이 모아지던 시점이었어요.
근데 연초에도 얼마 전에도 이제 태평양 지역 사령관들이라든가 아니면 미국 내에서 그 전략작전, 그러니까 저 우리 전파방해 작전 같은 걸 다 책임지고 있는 그런 그 장성들이 찾은 적이 있었죠.
네.
근데 지금 정도면 사실 다른 사람들보다도요. 우리 이제 얼마 전에 해외 출장 갔다 온 동료가 그런 얘기를 하더라고요. 미국 갔더니 미국 내에서는 정말 정말 불안해 하더라는 거예요.
음.
뉴스만 보고 있으면서 다른 내용들을 접하지 않으니까.
네.
그러면 미국의 어떤 그 국방을 책임지고 있는 사람들의 입장에서는 한국 내에 머무르고 있는 그 미군 주둔 군인들이라든가 아니면 그 미국 내 인사들에 대해서도 이 안정을 시켜줄 필요성은 있는 거죠. 그러니까 여러 가지 다목적인 목적에서 지금 책임을 가진 사람이 방문을 해서 대한민국에 머무르고 있는 뭐 미국인들에게 이런 부분 좀 안심시켜주는 그런 부분도 필요한 상황이었기 때문에 지금 저런 분이 왔던 거지, 이걸 꼭 당장 무슨 소개 작전을 시작한다 이렇게까지 할 생각할 필요는 없을 것 같고요.
네. 네. 음. 네.
아까 이제 송영무 장관 같은 경우에도 국회에서 정말 하고 싶었던 얘기는 말씀은 잠깐 소개하신 것처럼 미국이 상당히 많은 기존과는 다른 식의 전략 무기 같은 것들을 우리 쪽에 허용을 해주기로 했는데 그게 기밀이라서 오히려 그런 부분을 얘기를 못했다라고 하고 있지 않습니까?
네.
그러니까 그렇게 미국 측에서는 우리가 취하고 있는 안보나 제재 부분에서 아직까지는 뭐 어긋남이 없이 지지가 이루어지고 있다고 봐야 할 것 같습니다.
네.
그러니까 소개작전 책임자 얘기를 잠깐 좀 드리자면 사실은 남북관계가 좀 어렵고 막 이렇게 하다 보니까 우리가 일상적인 것에 대해서도 너무 큰 의미 부여를 하는 경우들이 좀 많이 있는 것 같습니다.
이십만 명 넘는, 네. 네.
그래서 국방, 미군 내 관계자도 공식적으로 발표를 했습니다만 사실 이 두 분의 어, 내한은 일상적인 점검 차원에서 이루어지는 것이다.
네. 네.
기존의 어, 작전 계획 안에서도 다 충분히 있, 있어 왔었던 일이다라고 말하고 있는 거지 않습니까? 그리고 사실 이분의 직위가 그렇게 막 높은 직위가 있는 것이 아니, 부차관보의 직위이기 때문에 어, 우리가 그렇게 막 염려하거나 걱정해야 될 정도의 수준은 아닌 것이고요.
음. 네.
아시는 것처럼 얼마 전에 미국의 군을 최고 책임지고 있는 합참의장을 비롯해서 여러 가지 군 수뇌부가 방문했었습니다만 그분들도 어, 대북과 관련해서 평화와 대화라고 하는 것이 중요하다라고 하는 것을 한국을 방문해서 메시지를 던진 거지 않습니까?
네. 음.
그래서 그런 측면을 훨씬 더 크게 우리가 고민하는 것이 맞겠다 생각합니다.
네. 우리나라를 혹시 제쳐두고 미국과 직접 대화를 하려고 하는 거 아니지. 이 최선희 북한 외무성 미국 국장이 있지 않겠습니까? 워낙 빨치산의 후예이고 김정은의 또 대를 이어서 두툼한 인정을 받고 있는 이 여성이 종횡무진 이곳에서 노르웨이에 있다가 아니면 스위스에 있다가 자주 발견이 되거든요. 혹시 이 시각에도 미국에 있는 것으로 전해지고 있는데 미국과의 비공식 접촉을 계속 통해서 무언가 얻어내려 하지 않을까요?
네. 지금 우리가 북한, 북한에서 이제 주로 뭐 대미 협상을 하는 사람들을 보면 이제 강석주, 그다음에 김계관 뭐 이런 이제 인맥인데 지금 최근에 아주 실세로 떠오르는 분이 바로 최선희 미국 국장입니다.
네. 음.
이게 최영림 전 내각 총리의 딸이에요. 근데 워낙 이제 그 베이징대에서 이제 그 외국어를 이제 공부를 했고 워낙 영어를 잘 한다고 합니다.
네. 음.
그러다 보니까 그동안 이 물밑 협상은 실적으로 이 최선희 국장이 다 도맡아서 했습니다. 지난번 노르웨이에서 미국 측과 이제 협상을 벌인 것도 바로 최선희 국장이고, 이제 그것도 당연히 그 내부에서도 보면 이제 그 핵심적인 빨치산의 자녀라는 그런 것 때문에 굉장히 좀 인정을 받고 있는 것 같아요.
네.
그래서 아마 이제 북한 입장에 본다면 겉으로는 지금 김정은이 여러 가지로 협, 뭐, 이 미사일 실험도 하고 등등 하지만 또 내부적으로는 여러 가지 또 타협의 어떤 그 협상의 어떤 그런 신호를 좀 보내고 있는 것 같습니다.
네. 음.
특히 이제 지금 어, 주북 러시아 대사와도 이제 주로 협상을 이제 어떤 대화를 나눴고 아마 그런 측면을 본다라면 북한도 어떤 겉으로는 강경한 입장 같지만 뒤로는 또 여러 가지 협상의 어떤 물꼬를 틀려고 하는 그런 움직임들을 보이고 있지 않는가.
네.
특히 또 제재 국면이기 때문에 이 제재 국면을 어떻게 하면 좀 완화할까라는 그런 또 임무를 띠고 최선희가 좀 움직이고 있는 것 같습니다.
음. 네. 유엔 소식이 나오는 대로 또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예. 생각하셔야 될 것도 많고, 뭐 공항 그 출국하는 장면에서도 잠깐 화면의 모습 때문에 사진 때문에 원형 탈모가 온 게 아니냐 뭐 이런 이야기까지 막 있을 정도로 있었는데, 뭐 물론 그 내용은
네. 음. 평소에 의원님이 보셨던 문 대통령은 저게 원형 탈모입니까?
<laughs> 비서실에서 뭐 공식적으로 발표를 했습니다만 그 사진상에 약간 그렇게 보여서 원형 탈모처럼 보였다.
흰머리입니까? 네.
근데 원래 흰머리가 살짝 비친 거다 이제 이렇게 말을 했는데, 지지자들이나 이 상황을 바라보는 국민들이 아 진짜 대통령 요즘 많이 힘드신가 보다라고 하는 것에 대한 공감 이런 것들이 좀 있었던 것 같고, 실제로 대통령도 유엔을 가시면서도 많은 고민이 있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네. 음. 네. 네. 변호사님 어떻게 보셨었어요?
<laughs> 뭐, 저 에스엔에스 처음 저도 봤었어요. 근데 진짜 한 달 만에 어떻게 저렇게까지 빠졌냐라는 얘기들을, 걱정들을 많이 하시더라고요.
네. 음.
그러니까 아직까지는 뭐 문재인 대통령의 지지율 자체가 굉장히 높다라는 게 그런 데서도 반증이 되는 게 우리 삼, 대통령의 외모에 대해서 이러쿵저러쿵 말하는 것 자체가 그다지 뭐 탐탁한 일은 아니지만 지난번에 다른 것도 아니고 머리 문제로 여러 번 화제가 됐지 않습니까?
네.
박 전 대통령의 머리 또 이정미 전 헌법재판소 권한대행의
네.
총장하고 또 만날 시간이 좀 급박하고 그래서 좀 늦었다고 그래요.
네.
거기도 한 십팔 분쯤.
네.
예, 그 이렇게 되니까 한 세 블록을 걸어갔다는데 잘 됐죠 뭐. 그래, 왜냐면 지금 그 앵커 말씀하셨던 대로 그, 예?
그러니까요.
그 뉴욕의 교민들이 대통령 저 보겠다고, 먼 빛으로라도 보겠다고 모여, 모여 있었을 텐데 대통령이 직접 나, 저 거기 나타났으니까 얼마죠.
음. 네.
그래서 뭐 저 이 셀카도 찍고 저 이 그 뉴욕 교민들한테는 큰 선물이 됐다.
네.
이렇게 말할 수 있겠네요.
네.
예.
만찬 간담회까지 이어졌던 교민들의 환호였었습니다. 조수미 씨 축하 공연도 이어지고요. 평창 잊지 말아달라라고 하면서 마스코트도 사무총장에게 주지 않았겠습니까?
예. 예. 뭐 지금 그 평창에 대한 이야기들도 많이 나왔습니다만 사실은 유엔 사무총장을 만나서 가장 크게 얘기하고 싶었던 것은 북핵 문제 해결에 있어서 유엔이 좀 동참해달라라고 하는 이야기였을 겁니다.
네.
그리고 뭐 조만간 있을 대통령의 연설에서도 그런 내용들이 이제 기조로 많이 담기겠습니다만 어, 사실 이제 이 상황에서 대통령의 고민이 참 깊어지겠다.
네.
여러 가지.
민들이 덕택에 대통령을 만날 수가 있었었는데요. 성격이 원래 급하신 분은 아닌데 교포들에게 달려가시면서 풍덩 몸을 맡기신 격이 됐어요.
그러니까 지금 오늘 유엔이 지금 총회 시즌입니다. 그렇다 보니까 각국의 정상들이 지금 다 뉴욕으로 지금 맨하탄으로 몰리고 있거든요.
네.
그래서 오늘 같은 경우는 이제 정말 차들이 꼼짝하지 않을 정도로 이게 교통 체증이 있어서 문재인 대통령뿐만 아니라 뭐 마크롱 대통령도 차에서 내려서 뛰어가고 뭐 다들 뛰어서 이제 유엔 본부라든지 행사장으로 갔다고 합니다.
네. 음. 아, 그랬군요.
그래서 아마 기자단들도 사실은 이제 전부 다 짐을 차에 놔두고 취재할 정도로 굉장히 오늘 붐볐고, 특히 이제 오늘 같은 경우는 이제 문재인 대통령이 평창 동계올림픽 관련한 설명회와 함께 교민들을 만나는 자리가 있었습니다.
음. 네. 네.
그래서 아마 그 자리에도 상당히 좀 늦게 참석하신 것 같은데, 어쨌거나 오늘 맨하탄 거리를 대통령과 함께 저렇게 참모들이 뛰어가는 그런 모습들을 좀 볼 수가 있었습니다.
음. 문 대통령다운 행보가 드디어 또 한 번 드러난 건가요?
그,
예.
네.
예, 예, 그 문 대통령이 뭐 꼭 저기 어울리고 싶어서 그랬다기보다는 지금 말씀하셨던 대로 또 예, 구테흐스 그 사무.
아, 그럼요. 네.
머리 뭐 이런 얘기 있었는데 아직은 국민들이 저런 모습을 보셨을 때 열심히 일하는 모습으로 보고 있다는 것은 변함없는 신뢰를 보내고 있다는 반증이겠죠.
네. 문 대통령이 이렇게 자리를 비운 사이에 외교안보 라인에는 도대체 어떤 일이 벌어지고 있는 걸까요? 오늘 한국일보 만평을 보면은요. 정작 힘을 합쳐도 모자랄 이 북핵 위기 엄중한 때에 권투 일 라운드가 펼쳐지고 있습니다. 문정인 대통령 통일 외교안보 특보와 송영무 국방부 장관의 지금 한동안의 해프닝이 있었었는데요. 결국 청와대에서 엄중 경고를 했습니다. 특보가 아닌 장관 말이죠. 특보도 경고를 했나요? 장관에게 경고를 했죠.
네, 송영무 국방장관한테 경고를 했다고 볼 수 있는데요. 뭐 어제도 제가 이 시간에 잠깐 말씀드렸지만 송영무 국방장관이 문정인 특보를 굉장히 겨냥해서 좀 거친 언사로 좀 비판을 했었는데 그것에 대해서 청와대가 주의 조치를 하겠다 이제 이렇게 얘기를 했는데요.
네. 네. 음.
그러니까 주의 조치를 한 내용을 보면 두 가지 의미가 여기 담겨 있다고 저는 생각합니다. 주의, 주의 조치를 하면서 뭐라고 얘기했냐면은 국무위원으로서 적절하지 않은 표현, 그리고 또 하나는 조율되지
네. 음. 지금 뉴욕은 새벽입니다. 그렇지만 경호원들이 저녁 생각하면 진땀 흘리면서 잠 못 이룰 텐데요. 문재인 대통령이 차 한참 밀리는 뉴욕 한복판에서 결국 내렸습니다. 아예 도보로 동포 간담회장에 갔던 그 모습으로 모시겠습니다.
어떻습니까? 이만하면 우리 대한민국 동계올림픽 개최할 만한 나라 맞죠? 또 이 정도면 제가 평창 명예홍보대사라고 할 만합니까?
화면에서 보셨던 것처럼 온통 도로를 많이 막아놔가지고 교통체증이 상당했습니다. 아예 뚜벅이 외교를 하겠다 문을 열고 나선 장면. 교